플로버! 안녕.
아이고.
플로버.
Hi hi.
뭐하고 있어서요? 뀰빵하.
이 조합 되게 신선하대.
미안해요. 챙이한테 전화 와가지고 한 번만. <laughs> 여보세요?
규리 누나 오늘 컨셉이 뭐냐고.
아, 그래? 챙아, 연습실에 서브웨이 한 번만 챙겨줄 수 있어?
급하게 나왔는데? <laughs>
아, 그래? 나 지금 Vlive 중이라서 좀 이따 전화할게.
보고 싶었다고.
아.
그래서 저희도 켰어요. 텐트 아니냐고. 아니요, 지금 테라스예요.
네. 규리 머리 잘 어울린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뻐요.
오늘 헤어쌤이 영혼을 갈아서 <laughs> 해주신 머리라.
역시. 아, 플로버 밥 먹었어요? 저희 너무 배고파요.
하트 주세요.
야, 이거 안 보여.
알겠어. 오늘 뭐 먹었니? 아무것도 안 먹었어?
나는 닭가슴살 볶음밥 먹었어.
나도 닭가슴살 2개 먹었어. 고구마랑.
맛있겠다. 플로버, 여기 분위기 되게 좋지 않아요? 되게 칠하죠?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지? 뭔가 분위기 좋죠?
시끄럽나 여기 어디? 시끄러워요, 여러분? 모기 물린다고. 없어요, 여기 모기.
추울 것 같은데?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요.
<laughs> 앞에 숯불고기 있을 것 같아. <laughs> 맛있겠다.
네.
먹고 싶다.
숯불고기 먹고 딱 이렇게 Vlive 키는 거면 얼마나 좋을까요? 바람 소리 같은 게 들린대.
지금 여기 날씨가 엄청 좋아요. 바람도 선선하니 불고. 아이고.
둘이 선배 여신 미모 등장.
귤빵 조합이 오랜만인가?
그래?
오랜만인 것 같긴 하다.
앞으로 자주 올게요. 너 게임 안 하지?
어, 나 안 해. 요즘 그게 엄청 유행이라며?
카트라이더?
카트라이더?
아, 근데 나는 안 하는데 우리 애들 많이 하더라고.
나 얼마 전에 알았잖아.
요즘에 아, 나는 안 해.
너도 해?
나는 꿈의 정원이라는 게임을 하는데 막 캔디판 같은 그런 게임이거든?
이게 뭐야? 그거 아니야? 그럼 막 터트리는 건가?
어, 세 개 맞춰가지고 터치고 하는 건데
터치고.
근데 나는 그거에 빠졌어.
재밌어? 해볼까? 나 근데 게임에 흥미가 없어. 재미가 없더라고.
그래? 야, 나도 원래 게임을 아예 싫어했거든?
어.
아예 게임하는 사람 이해를 못하는 약간 그런 사람이었단 말이야.
응. 응.
게임하면, 야, 게임 왜 하냐? 진짜 시간 아깝다고.
어.
그랬는데, 지금 내가 <laughs> 게임,
아, 그래?
어,
재밌어? 해봐야겠다.
너무 재밌어서 큰일 났어. 아니야, 이거는 추천하지는 않아. 왜냐면 빠질 수도 있거든.
그래? 안 돼, 나 빠지면 안 돼, 이제.
어, 너의 할 일을 못 할 수도 있어.
어. 지금 제일 먹고 싶은
제일 먹고 싶은 음식. <laughs> 우리 배고파서 그런 댓글밖에 안 보이나 봐.
너 뭐 먹고 싶어?
아, 나 피자.
어, 맞아. 피자 좋아.
너 피자 어떤 느낌 피자 좋아해?
나는 무조건 치즈 피자. 무조건 치즈 피자에다가 치즈 크러스트를 해야 돼, 나는.
고구마 무스. 어, 고구마 무스.
난 고구마 무스 싫어해. 어, 맛이 없던데. 난 고구마 피자 별로 안 좋아해.
그래?
왜 먹는지 모르겠어.
나는 치즈 피자에다가 치즈 크러스트 하고 그 다음에 고구마 무스까지 추가하면은 그 치즈의 느끼함을 고구마의 달달함이 조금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서 좋은 거야.
고구마 무스 해야 돼? 어. 아, 진짜? 아, 단느, 단느.
어, 단느 단느. <laughs> 달달하고 느끼한 단느 단느.
진짜 테라스냐고네?
네, 가짜로 겠어요 그러면.
도망치다가 숨은 것 같대.
<laughs> 어, 설빙 먹고 싶다.
어! 피자에 먹고 딱 설빙.
음.
윙크해달라는.
하나, 둘, 셋. <laughs> 오늘 옷 진짜로 이쁘대. 감사합니다.
아, 뭔가 맥주 한잔 쫙 cheers 하고 싶구만. 이런 뭔가 이런 느낌이 되게 좋다.
갑자기?
<gasps> Come on!
갑자기?
누가 할게요? 맞춰봐요.
한양 밥 들고 왔어.
진짜?
일로 일로. 여기 완전 날씨 좋아.
우리 구칠즈 모였다.
우와.
일로 와, 언니.
밥 먹으면서 해.
먹어도 돼?
밥 줄까?
응.
배고프대.
나 밥.
나는 안 시켰어.
나 밥. 나 밥.
안녕, 플로바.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?
아, 먹을 거 얘기.
뭐 우리는 항상 언제나 everyday지.
역시 먹을 거.
찔즈 오랜만이라고.
아, 굿질즈 아니지 않아, 이제? 우리 잘
왜 나?
우리 굿질즈 아니야.
안 울어.
왜?
나 우는 거 못 본 거 같은데, 최근에 우리 셋 다?
그래? 나 어제 울었는데.
어, 한양 오는 거 봤어.
왜? 그래?
나 어제 울었어.
왜 그냥 뭐 했어? 뭐 하다가?
나 하늘을 보면서 갑자기
갑자기 울컥했어?
갑자기?
어,
난 이제 굿질즈는 약간 탈출한 것 같아.
네.
왜?
<laughs> 다음 장귤 씨.
사실 나 잠깐 인사하러 온 거야.
아, 왜?
끝이야?
어, 나 가야 돼.
가게?
왜? 언니 5분만 있다가.
둘이 있다 해가지고.
5분만 있다가.
안녕, 플로버.
아, 왜? 5분만 있다가.
알겠어.
응.
뭐야?
<laughs>
뒤는 너가 알아서. <laughs>
알았어. 플로버 보고 싶었지?
응.
근데 나도 구칠즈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.
그니까. 셋이서 한 게 언젠지 기억도 안 나.
혹시 한 적이 있나? 없는 것 같은데? 있나?
그런가? 봐봐. 한양 잘한다. 언니 가지 말라 하니까 한양 잘한다래. 금요일 밤.
오늘 금요일이야?
응.
와우. 시간 진짜 빠르다.
금요일. 이번 주 금요일.
금요일의 시간 어때요?
어때요?
식사? 아, 배고파져. 나 오늘 빙수 엄청 먹고 싶었는데.
방금 빙수 얘기했어.
진짜?
소름 끼쳐.
응.
방금 하영이가 설빙 먹고
어,
설빙 먹고 싶다 그랬어.
싶다 그랬는데. 아, 근데 진짜 둘이 통하는 게 약간 많은 것 같아.
나도.
맞아.
나 빙수 먹고 싶어.
둘이 진짜 비슷한 것도 많고.
플로버. 서브에 식는다고요? <laughs> 괜찮아.
나도 한 입 먹자. 어, 뭐야, 쿠키 있어, 쿠키 있어.
쿠키를 알았어.
나 먹을래.
그 대신 반만 줄 거야.
아, 반도 안 먹지.
아, 규리 서예지 배우님 만났냐고? 만났어요. 너무 예쁘시고 엄청 잘 챙겨주세요. 그리고 얼굴이 진짜 이만하시더라고.
나 진짜 팬인데.
너네가 얘기했었잖아. 진짜 팬이라고.
그래서 제가 부탁했어요. 선배님이랑 같이 계실 때 영상통화 한 번만 해달라고.
내가 그 얘기 했더니, 얘기했거든? 그랬더니 막 알겠다고.
진짜요?
응, 너무 기분 좋게 얘기해 주시는 거야.
선배님이 이 영상을 못 보시겠지만 사랑합니다. <laughs>
응, 너무 맛있다. 역시 한 입만 뺏어 먹는 게 제일 맛있어.
그럼 무엇이든지 한 입만 먹을 때 가장 맛있어.
이거 뭐니 메뉴가 하냐?
나 진짜 서브웨이 별로 안 좋아하거든?
왜?
근데 지선이랑 서브웨이를 한번 먹으러 갔다가 서브웨이 빠졌어.
나 서브웨이 완전 좋아하는데.
서브웨이 빠졌어.
나 서브웨이 픽이 뭐니? 저는 먹어본 메뉴가 많지 않은데 다이어트 할 때 보통 서브웨이 많이 먹거든요.
여러분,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오늘 너무 짧게 해서 아쉽지만.
다음에 우리 같이 하자!
그래, 한번 뭐지 모이자 한번.
밥 맛있게 먹고. 안녕.
좋아. 지금까지
즐거운 시간 보내요. 지금까지
구칠즈였습니다.
굿질즈였습니다.
안녕!
안녕.
이거 서브웨이인데 그거 알아요? Egg mayo? Egg mayo.
그거 엄청 유명하던데? 맛있다 그러더라.
베스트라고 적혀있더라고. 뭐 그렇게 맛있어 보이진 않지만 <laughs> 영상에는 그래도 되게 뭔가 제가 알기로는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이 많이 먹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이거를? 이거 마요네즈 엄청 들어가잖아.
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잘못 알고 <laughs> 있었나 봐요.
이거 절대 먹으면 안 돼. 나는 그거 먹어.
해놔줘?
로티세리 치킨 아니면 로스트 치킨. 그거밖에 못 먹었어. 그거밖에 안 먹어봤어. 응.
그거 뭐야?
그거는 닭가슴살로 만든 거. 이거 빵 뭐야? 플랫이지?
아니야.
아니야?
아니, 아니야.
위트?
이름 까먹었다.
허니오트?
아니야. 어디? 그래? 뭐더라?
근데 나 그거 먹어보고 싶어.
뭐?
터키. 터키 맛있다 그러더라.
파마산 오레가노.
파마산 안 먹어봤어.
지선이가 추천해줬어.
먹는 동안 내가 질문 읽어줄 테니까 답해줘.
응.
내가 제일 좋아하는 둘이네. 대박.
진짜로?
진짜로예요? 가짜로예요?
진짜로예요.
진짜로예요? 가짜로예요?
진짜로예요.
<laughs> 그냥 빵은 다 맛있다. 맞습니다. 빵 is 뭔들.
응.
하영이 앞머리 기를 거예요?
길렀다가 잘랐어요.
요즘 자주 듣는 노래가 뭔가요?
나 있는데.
뭐?
근데 원래 플로버한테 노래 들려주기 전에는 이게 진짜 좋은지 안 좋은지, 아, 좋은지 안 좋은지?
응.
허락을 맡아야 되니까 허락을 맡고 보여줘.
규리 언니 네가 내 마음을 훔쳐갔어. 난 그런 적 없는데. 규리야 가까이 오니까 더 예쁘다. <laughs> 규리 가르마 바꾼 거예요. 어, 아닌데? 아, 바꿨나? 한양 왜 다시 말바보 됐냐고.
뭔 소리야? 아니야.
<laughs> 서브웨이의 커피 대 탄산. 하나, 둘, 셋.
탄산.
탄산!
당연히 탄산이지. 규리규리 씨 오늘 운동했어요?
오늘 안 했고 어제 했습니다. 내일 해요. 빵에는 탄산이지. 맞아요.
응.
빵에는 근데 우유도 너무 맛있죠.
응. 바람 불어와.
모르는 노래야. 미안해.
내 맘은.
<laughs> 하영이 살찐 적 없죠?
저 요즘, 아, 저 있어요. 중학교 때 저 53kg까지 쪄봤어요.
오, 오. <laughs> 살찐 건 아닌 것 같아요.
아, 그래?
<laughs> 그 정도야 뭐 건강한 체중이지.
그치?
한양 키에. 근데 한양이 가장 살이 쪘던 그나마?
응, 응, 응.
그치, 몸무게가 가장 많이 나갔던?
잠깐만, 지금 몇 시지? 21분이네.
그러면 저희가 지금 사실 가봐야 하는데 정말 잠깐 짬이 나서 킨 거예요.
맞아요.
그래서 한 질문 한 10개만 더 할까 빨리?
좋아, 준비 시작.
시작! 도넛 대 쿠키! 하나, 둘, 셋! 도넛!
잠깐만! 나 쿠키. <laughs>
<laughs>
화면에서 눈을 못 떼겠어요? 감사합니다. 삐용주 운전면허 땄어요? 아직 못 땄어요?
아직 못 땄어요?
그리고 한양 다 먹을 때 가지마. 가지마. 아, 안 돼요. <laughs> 짬이 너무 적어요? 미안해요. <laughs> 저희 오늘 뭐 뜨는 날이에요, 맞죠? 오늘 매일이에요. 금요일. <laughs> 그럼 금요일날 뭐 떠요? 피자 버거? 하나, 둘, 셋, 피자.
피자!
<laughs> FM 1.24 대 채널9.
이사. 규리 언니 립 정보 좀요. 이거!
잠깐만, 읽어줄게.
<laughs> 몰라, 모르겠어.
46이라고 적혀있네요.
46이라고 적혀있는 입생로랑.
민초 녹차.
하나, 둘, 셋.
민초.
녹차.
아.
일본어 해주세요. 大好き.
愛してる.
<laughs> 愛してる. 설빙 대 베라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, 설빙!
설빙.
너무 다급한 듯. 프로미들 빵, 귤. 하나, 둘.
빵 대 귤?
하지 말자.
이건 너무.
빵귤이 귤빵이죠. 갈비 삼겹살. 하나, 둘, 셋.
갈비.
삼겹살. 진짜로?
응.
대박이다. 나시고랭 대 볶음밥. 하나, 둘, 셋. 볶음밥.
나시고랭.
진짜로? 응. 가보고 싶은 나라? 나 북극.
나는 유럽.
애교 주세요. 하나, 둘, 셋. <laughs> 갈비만두 대 김치만두. 하나, 둘, 셋.
갈비만두. 아, 미안해. 갈비만두.
김치만두.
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한 포토 3개?
응.
3개?
그래, 그래. 자, 처음은 섹시. <laughs> 왜 안 해?
한 거야. 한 거야, 나.
아, 자, 이제 싹, 섹스했으니까, 큐티.
이거 우리 썸네일 결정될 수도 있단 말이야. <laughs>
마지막. 플로버들 사랑하는 마음 표현하고 가기. 안녕.
플로버 사랑해요.
<laughs> 안녕. 보고 싶다. 사랑해요. 또 올게요. 오늘 짧게밖에 못해서 미안하고.
잠깐이라도 봐서 좋았다.
안녕.
안녕.
안녕. 사랑해요.
그럼.